역행자 저자, 이상한마케팅 대표, 자청님의 퍼스널 컬러가 궁금하신 분은 이 영상을 주목해주세요. 홍조가 원래 좀 있으신 편이에요?
뭐 모르겠어요. 이게 관심 분야가 있냐 없냐에 그거여서.
그죠.
근데 요즘 그래도 관심을 갖는 편이긴 한데, 색깔? 뭐 패션? 뭐 얼마 전에 극딜 당해가지고 그냥 패션 너무 심각하다고.
누구한테요?
아, 그 리섭이라고 유튜버 있어요.
또 얼굴 너무 붉으신데?
진짜 그 정도예요? 원래 그 정도는 아닌데?
조명이 너무 뜨겁나? 이게 약간 진단 불가해요.
그거.
<laughs>
아, 진짜요? 어떡하 더워서 그런가 보다.
더우신가?
예, 살짝 더운 것 같긴 해.
에어컨 좀 해볼까요? 약간 술톤인데요, 술톤? <laughs> 잠깐 숙취 타임일 수도 있는데 이거 돌려도 될까요?
음,
헤어 컬러의 영향을 받으면 안 돼서.
음, 음,
자, 웜톤의 살구천이고요.
네.
쿨톤의 핑크예요.
음, 음,
자, 웜톤의 옐로우.
음, 음. 다 안 어울리는데?
그럴 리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옐로우. 자, 웜톤의 레드.
음.
쿨톤의 레드. 웜톤의 그린.
오, 다 이상해.
쿨톤의 마음을 여세요.
파란색?
자, 웜톤의 블루, 쿨톤의 블루.
음.
변화 보이세요?
뭐가 어울리는 거예요?
뭐가 어울릴까요?
그나마 맨마죠.
그럼 좋아하시는 컬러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laughs> 아까
블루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색깔들은 진짜 좀 시도적이라고 저는 이게 패션 모르는 상태에서 왜 이것도 패션 테러 느낌일까봐.
이거는 웜톤 쿨톤만 보는 기본 진단천이기 때문에 꼭 이런 컬러를 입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웜톤인지 쿨톤인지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얼굴이 전반적으로 좀 붉긴 하시지만 더 부각되는 거. 자, 웜톤의 옐로우를 댔을 때랑 쿨톤의 옐로우를 댔을 때 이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지금은 무난하죠? 근데 쿨톤을 대니까 얼굴이 갑자기 푸르스름해지세요. 약간 혈색이 좀 빠지고 이거는 홍조에서도 좀 변화가 있네요.
음,
광대 쪽 보셨을 때 홍조가 옅어졌죠? 홍조가 조금 더 선명하게 올라오고 수염 자국도 옅어 보이고 조금 더 푸르스름하게 진해지는 거는 쿨톤.
음,
그래서 대표님은 무슨 톤일까요?
웜.
맞아요. 웜톤입니다.
자, 딥 톤을 댔을 때에는 선명해 보이시긴 하는데 약간 얼룩덜룩해져요. 뭐 홍조가 조금 더 살아난다든지 아니면 약간 울긋불긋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뮤트톤을 댔을 때에는 톤이 전반적으로 좀 깔끔해지죠?
맞아, 맞아. 음,
자, 라이트 톤 한번 대볼게요. 나쁘진 않은데 입술 혈색이 좀 빠져요.
음,
그래서 살짝 좀 창백해 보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밸런스가 좋은 컬러는 이렇게 가을 뮤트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다 회색이 섞인 계열들이에요.
음,
녹차색, 소라색, 카키색, 베이지색 이런 계열들이 다 뮤트톤이고요. 세컨 컬러라고 해서 두 번째로 잘 어울리는 컬러는 이렇게 라이트 톤, 봄의 라이트.
딥은 아니고.
딥은 한 세 번째 정도?
음. 아, 빨리 이거 해가지고 빨리 사러 가고 싶다.
<laughs> 잘 사실 수 있겠죠? <laughs> 노란기 한 방울 정도 섞인 화이트가 크림 화이트여서 이 정도도 드레스 셔츠로 활용하시기에 좋아요. 이런 게 크림 화이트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노란기 한 방울
크림 화이트가 아니라 그냥 때탄 흰색이어가지고 크림 화이트가 된 것 같은데.
나름 얻어 걸린 건가? <laughs> 수트나 이런 거 몇 가지 가지고 계세요?
원래는 두 가지였는데 지금 늘리려고 하고 있어요.
안에 드레스 셔츠를 입었다고 가정하에 브라운 수트를 좀 가지고 계시면 좋겠어요.
브라운도 이번에 산 것 같은데.
이따 사진 볼 수 있을까요?
좋아요. 너무 잘 어울린다.
완전 딥한 게 베스트는 아니어서 이런 중간 정도의 명도채도 활용을 해보시면 좋아요.
음, 음,
버건디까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음, 음.
얼마 전에 이런 계열 하나 입으셨던데요? 니트? 그 사인회였나? 어디서 입으셨어요, 이거?
아, 오, 어떻게 알았어요?
다녀오신 분들이 이렇게 해놓으셨던데요?
아, 오, 찾아보셨구나.
응. 그래서 보시면 dark brown, brown, charcoal, 그리고 와인 이 정도. 타이는 가지고 계세요?
아니요.
타이 매실 일이 거의 없으시긴 하죠?
네. 멜 줄을 몰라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laughs>
<laughs> 블루도 너무 이렇게 딥한 네이비 쪽이 아니라 이렇게 중명도 중채도 쪽의 블루.
아, 브라이트에서 조금 더 어두우니까.
버건디도 하나 정도 가지고 계시면 좋아요. 브라운 수트랑 같이 매칭하시면 되게 예쁘고, 그리고 그레이 계열들은 뮤트톤에 다 섞인 계열들이어서 무난하게 활용하시기에 좋고요.
그러니까 진짜 쨍한 거는만 무조건 피하면 돼.
그리고 진한 거는 웬만하면 아우터로. 그리고 그린 계열들도 약간 이런 중간 정도 명도 채도의 그린.
브라운이랑 같이 매칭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린 같은 경우에는.
좋아. 이게 패션 고수가 되는 거야.
좋아요.
아, 이제 좀 알 것 같아.
그래도 컬러 이해가 빠르신데요?
이거랑 뭐 이렇게랑 약간 잘 이해가 잘 못할 것 같은데.
이거는 설명을 드릴까요?
퀴즈로 갈까요? 이거 왜 웜톤인지 쿨톤인지 한 세 번 해보면 알 것 같은데.
퀴즈?
일단 이 옷 맞추고 있을게요. 이 옷은 쿨톤!
정답! 정답이에요.
<laughs>
이거 뭘까요?
쿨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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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웜톤, 웜톤.
무슨 웜톤?
네 개 중에서요?
아니, 두 개죠. 웜톤은 가을이랑 봄이니까.
가을.
응, 맞아요. 이 아우터.
쿨. 노랑이 없는데?
노랑 있죠? 이게 무슨 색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청록색.
맞아요. 블루에다가 노란색을 섞으면 뭐죠?
초록색.
네. 그래서 청록색 블루는 웜톤.
음,
블루에 블루를 섞으면 쨍한 블루가 되겠죠.
음,
그래서 코발트 블루는 쿨톤. 그러니까 좋아하는 블루는 쿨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거기서 이제 약간 초록빛이 섞인 블루는 웜톤.
어렵다. 좀 더 공부를 해볼게.
응. 요거는 무슨 톤일까요?
웜톤.
맞아요. 너무 잘 입고 계신 거예요. 너무 뽀얗잖아요, 지금.
아, 근데 저 옷 잘 어울린다는 말 되게 많이 듣더라고.
사진에 되게
특히 저 색깔.
그게 바로 가을 뮤트기 때문이죠.
음,
옷 평상시에 어떻게 입으세요?
그 폴로 그 스웨터 같은 거 있잖아요. 뭔지 알죠? 어깨 넓어 보이는 거. 그거 중요하죠.
어깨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네요. 그래서 어깨가 굉장히 넓으시고 그 상체가 조금 더 발달한 유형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스타일링 하실 때 하의를 좀 더 어둡게 입는 것보다는 하의를 좀 더 밝게 입어주시는 스타일이 더 잘 어울리는 유형이에요.
아, 진짜요?
그래서 하체는 조금 더 풍성해 보이고 그 상체는 하체랑 조금 더 밸런스가 맞아 보일 수 있는 유형인 거죠.
음.
그래서 크림 화이트 그리고 화이트 팬츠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진짜.
향수 뿌리세요? 저거 하나 뿌리시나요?
아, 많이 있어요. 다 있어요.
그럴 리가 없어요. <laughs> 다 있을 수가 없어요.
아니, 선물을 많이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어떤 계열인가요?
그런 건 몰라요. 톰포드의 오드우드를 좀 약간 선호하긴 해요.
그거 너무 좋아요.
음.
되게 잘 어울리는 향수예요.
다른 것들은 그냥, 근데 그냥 많으니까 아까워서 맨날 뿌려요. 근데 필 가는 대로 뿌려요. 뭐 거의 한 열 몇 개가 있어가지고.
사실 향수도 사람 이미지에 맞는 향수가 따로 있어요. 근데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런 가을 느낌이잖아요.
음, 음,
지금 전반적으로 이미지 잡아놓은 게.
음,
근데 엄청 막 가죽향이 난다거나 뭐 약간 좀 꽃향이 난다거나 이건 밸런스가 맞지가 않죠.
음, 그니까. 음.
대체적으로 이제 활용하시면 좋은 게 이런 머스크 계열들. 약간 좀 딱 뿌렸을 때 따뜻한 느낌이 나는 향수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이것도 진짜 이걸 머스크라고 하는 거죠.
약간 웜하지만 너무 가볍지 않은 향이어서 가을에 뿌리기에 좋은 향수.
뭐예요, 이름이?
이거 딥틱, 이거 템 메이크업 하세요.
템퍼? 아, 메이크업은 아니고 엄청 조금 바르려고.
눈썹도 하세요.
눈썹을 하냐고요? 아니, 남자가 화장을 해요?
응.
이 남자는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럼 비비 왜 바르세요? <laughs> 아니, 아무것도 안 해야지. 비비는 왜 바르는 거야, 그러면?
아니, 장난이고 그냥 심플하잖아. 비비는 그냥 선크림 바를 때 살짝 섞어서 그냥 딱 바르면 끝인데.
응. 눈썹 한번 제가 어떻게 채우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앞쪽 숱은 지금 짙은데 뒤쪽으로 갈수록 옅어져요. 특히 CO는
우와, 엄청 진해졌어. 대박이야.
샵에 나중에 가실 때 잔털 제거 한 번만 해주세요.
우와, 이거 대박이야.
잔털 제거 해주세요.
네, 네.
응.
아, 어디요? 여기?
이거 눈썹 주위.
뭐 이걸로 한 거예요?
응. 그리고 또 머리 너무 이렇게 넘기지 마시고요.
대박이네.
네?
네. <laughs>
말 좀 들으시면 돼요?
ADHD가 있어가지고.
여기 앞머리는 좀 자르세요.
근데 진짜 눈이 이렇게 한 거 훨씬 낫다.
여기를 엄청 띄우실 필요는 없어요. 중안부가 긴 유형이어가지고. 여기 너무 띄우실 필요 없고 여기만 좀 길러보세요.
오, 잘생겨졌어.
자, 끝났습니다. 네, 자청 대표님의 퍼스널컬러 진단 후기 잘 보셨나요? 자청님의 유튜브 영상을 좀 보다 보면 이렇게 before after 사진을 띄워놓고 이런 모습에서 이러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이러한 썸네일들을 종종 찾아볼 수 있는데요. 저는 이 before after가 또 다시 변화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스타일로 변화해 가실 자청 대표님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